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 오전에 좀 장을 좀 볼 수가 있어서 한번 LG가 막 좀 올라가더라고. 그래서 오늘 좀 쉬려고 했는데 LG 때문에 <laughs> 제가 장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어떻게 전일 종가에 어떻게 좀 잘 잡으셨죠? 몇 분 잡으셨던 것 같은데 종가에 한번 매수하시라고 했는데 잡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다른 특별한 건 아니고 일단 매도하는 것을 한번, 다른 때는 매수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매도하는 것을 한번 고점에서 매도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한번 잘 보시고 뭐 한 20%대 올라간 놈들 매도하는 것을 한번 두 종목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좀 잘 보셔서 여러분들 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LG전자 일단 입질을 좀 하고, 저는 종가에 못 들어갔습니다. 이놈은 항상 느려서 그냥 이제 밑에 계속 이렇게 받쳐 놓는 거예요, 이제. 자, 일단 바닥을 다지고 있죠. 자, 이제 올라가는 패턴 나오는 거 보고 다른 종목을 찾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제 버추얼텍이라고, 자, 오른쪽은 일봉, 왼쪽은 항상 3분봉 차트입니다. 요 부분에서 한 번은 요 앞전 고점에다가 한 번은 쳐줄 것 같고, 분차트도 지금은 상승 쪽으로, 완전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았기 때문에 한번 살짝만 눌러주면은 요런 것들은 기다리면은 요렇게 패턴이 움직이는 것은 일단은 기다리면은 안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800원짜리고 요런 것들은 자, 물량이 별로 없어요. 매수 물량도 별로 없고 하니까 좀 조금씩 조금씩 잡아야 돼. 많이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많이 잡으면 안 돼. 많이 잡았는데 주가가 빠지면은 뭐 천주 뭐 비어 있는데도 맞춰 호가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만 잡는 걸로 가야 됩니다. 항상. 자, 올라가는 걸 일단 봅니다. 자, 왼쪽은 1분봉 차트, 오른쪽은 3분봉. 자, 이제 한번 저점 쪽에다 입질로 한번 걸어 놓습니다. 자, 17%대, 16%대가 마지노선을 잡고 17%대, 16%대로 잡는 겁니다. 이제. 자, 3분봉 커서 갖다 대죠. 3분 차트에서 5일선.
자, 21%대로 가고 이제 23%. 자, 이제 매수 매도가 쌓이죠. 물량들이 쌓여야 돼. 물량들이, 자, 잠깐 보세요. 매수 물량, 매도 물량이 서로가 쌓여야 돼. 근데 이러면은 일단은 상승 쪽이 나오는 거야. 호가창의 비밀, 호가창의 비밀? 그럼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물량이 적고 뭐 매도 물량이 많고 매수 물량이 적고 요런 부분에서는 올라왔다 내렸다 올라왔다 내렸다 하면서 싸워, 서로가 눈치를. 근데 요런 패턴이 뭐 요런 호가창에 물량들이 나와주면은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겁니다. 자, 3분봉 차트는 계속 타고 올라가죠. 일단 3분봉 차트는 계속 타고 올라가. 타고 올라갈 때는 일단 홀딩 해야 돼. 추세 매매 해야 돼. 분차트도 추세 매매예요. 자, VI 걸리고 상한가가 460만 주야. 이제 VI니까 이제 상한가에서 마감된 건 아닙니다. 2분 동안에 이제 이러고 있다가 2분 동안에는 다시 VI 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보통 대개. 자, 26%에 걸렸죠. 1분봉은 아유 이뻐. 3분봉도 지금은 이뻐요. 근데 요러한 모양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자, 요러한 모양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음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조심하셔야 돼. 얘가 일자로 올라가면은 각도가 다 있어요. 각도가. 주식은 분차트가 됐건 각도가 다 있습니다. 그럼 얘가 음봉이 떨어질 때는 조심하셔야 돼. 제가 그래서 지금 이제 팔러 가는 거예요. 지금. 일단은 팔러 가. 이제 팔 준비를 딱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자, 5,300주 정도 잡았는데, 자, 보세요. 양봉이 나오고 있죠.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나는 눈치를 보고서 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1분, 5분봉 차트에, 오른쪽은 5분봉 차트인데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잖아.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팔 준비를 한다? 조금 이상하죠. 홀딩 할 텐데. 그러니까 요 부분은 그냥 이제 여러분들은 요 부분은 아직 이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는데 설명하기도 애매해. 이런 것을 말로 설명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어느 순간에 파는지. 자, 밑에 방금 10만 주가 있었어. 10만 주가 있는데 체결이 다 됐죠. 2만 주, 만주, 만주 해가지고 근 6만 주 정도가 체결이 됐어. 자, 보세요. 일단 한번 물량 털리고 매도 물량 보세요. 매도 물량. 현재 26%. 아직은 버텨주죠? 한번 말면은 얘는 한번 말면은 상한가야. 한번 말면은. 자, 갑자기 안 보이던 12만 주가 탁 된 거야. 12만 주가 탁 됐어. 안 보였는데 갑자기 12만 주가 탁 물량이 바로 후일게. 위에다가 매도 한 4호가, 뭐 4호가 위에나 5호가 위에나 여기다 걸어놨으면 괜찮아. 근데 바로 위에 호가에다가 12만 주가 탁 나타난 거 보고서 파는 거예요, 제가. 바로 다 팔아버리죠. 이제 한번 보세요. 주가가 어떻게 되나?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거야. 그럼 26%에 팔았잖아. 26%에. 걔가는 바로 위에 호가에 큰 물량이 탁 나오면은 일단 한 번은 그냥 있는 거 다 팔아야 돼. 이때는 분할 매도가 아니에요. 이때는 그냥 다 있는 거 팔어. 아시겠죠? 그럼 주가는 이렇게 빠지니까. 자, 여기서 팔았죠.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윗꼬리 부분에서 음봉 떨어지기 전에 딱 요 부분에서 팔았습니다. 26%에서. 이따가 한번 끝나고 한번 볼게요. 자, 다시 LG전자로 와서 이제 좀 매수했다가 여기서 이제 매수했죠. 매수하고 또 단타 치고 다시 또 이제 좀 잡았는데, 야, 오늘 들고 가신 분 계시죠? 그러니까 요런 부분은 일단은 한번 끌고 가야 돼. 그래도 뭐 1시, 2시까지는 일단 한번 끌고 가봐야 됩니다. 오늘 LG전자가 삼성전자보다 훨 낫다니까, LG전자가. 얘는 이제부터 치기 시작하면 뭐예요? 이게 17%, 뭐 20%. 예? 그러니까 종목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계속 이렇게 올라갔다가 제가 또 팔 준비하러 가. 팔 준비하러 가. VI는 걸리기가 조금 애매해. 아까도 내가 계속 여기서 여기까지만 올라가면 얻어 터지고 올라가면 얻어 터지고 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고, 자, 왼쪽은 3분봉 차트, 오른쪽은 1분봉 차트야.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지금 힘이 아직은 있죠. 아직은 있어. 21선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요런 부분인데 저 같으면 여기서 팔을 거예요. 여기서 팔으려고 했어. 여기서 팔으려고 했는데 벌써 팔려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디서 매도를 하느냐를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영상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갖고 있다. 그럼 매도를 어디서 최소한의 어디서 하라고 지금 지점을 알려주려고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벌써 요 부분에서 팔겠죠. 요 부분에서 벌써 팔아. 저는 요 부분에서 팔아요. 아니면 여기 요 부분에서 팔든가 음봉 나올 때. 자, 한번 보세요. 어디서 파는지. 여러분들은 여기서 팔아야 돼. 미리 팔 필요 없어. 1포인트 덜 먹더라도. 자, 왼쪽에 3분봉 차트를 보세요. 왼쪽에 3분봉 차트. 오른쪽은 5분봉 차트. 그래도 1%에 그래도 10몇만 원이니까 1%에 그래도 먹으면 10몇만 원인데 그럼 여기서는 팔았어야 되는데, 자, 보세요. 아까 100주까지 잡고 뭐 좀 단타 치고 요거 남겨놨는데 요 모양은 힘든 거예요. 요 모양은 힘들어져. 자, 방금 빠바바바바박 하고 매도 물량이 나오죠. 매도 물량이 나오면은 일단은 이제부터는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얘는 하락으로. 자, 보세요. 왼쪽에 3분봉 차트. 여기서 21선이 무너질 때, 21선이 최소한의 21선이 무너질 때 딱 요때 팔아야 돼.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빠져나왔습니다. 여기서. 자, 이제 장이 끝났어. 아까는 이제 점심 먹으러 이제 딱 잘 팔고 점심 먹으러 갔는데, 자, 제가 판 시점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판 시점. 자, 요 부분에서 팔았죠. 요 부분에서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야. 지금 커서로.
자, 보세요. 21선이 어떻게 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계단식으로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지점에서 상당히 강했어. 오늘 상당히 강했죠. 얘가 오늘 대장이야. 오늘의 대장인데 이슈도 좋았고, 그러면 3분봉에서 21선을 안 무너뜨리고 한 번 더 상승을 해. 상승을 하는데 얘가 올라갈 놈 같으면 여기서 양봉 나오고 또 양봉이 나와줘야 돼. 근데 음봉이 나오면은 벌써 약해지는 부분이야. 그러면은 요번에 또 양봉이 나올 수 있잖아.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은 기다리세요. 일단은 기다려. 기다리는데 또 하나 음봉이 21선 깨는 음봉이 떨어져? 그러면 여기서 익절. 아시겠어요? 여기서 익절이야. 자, 오른쪽은 5분봉 차트. 똑같아. 5분봉이나 3분봉이나 탁 무너지면은 그냥 팔면 돼요. 무너지면은. 왜냐면은 21선하고 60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매도가 안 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는데 뭐 20%로 때려줘. 그러면 그때 탁 파는 게 좋아. 21선이 무너질 때. 3분봉이 됐건 5분봉이 됐건. 원칙적으로는 5일선 매도에, 원칙적으로는 5일선 매도인데 얘는 급등을 한 놈이 아니기 때문에, 급등을 한 놈은 5일선 쪽에서 쫙 올라가지고 5일선이 무너지면 팔면은 되는데, 요런 놈들, 좀 무거운 놈들이 좀 많이 갔을 경우에 무너질 때는 요런 식으로 해서 무너집니다. 종목마다 다 틀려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런 패턴을 보시고 요 부분이 무너지면은 여러분들도 파셔야 됩니다. 자, 요 부분은 왜 이제 한 번씩 또 물어봐요. 댓글들 보면은 21선, 61선이 다 뭉쳐 있는데 왜 빠지나요? 라고 물어봐요. 강력한 지지선 아닌가요? 강력한 지지선이긴 지지선이에요. 지지선이긴 지지선인데 얘가 일봉상으로 상한가 갔어. 그 다음날 이쁘게 눌러줬죠. 제가 이 눌러주는 가격까지도 어느 정도 말씀드렸죠. 그러면 종가에 사셔라. 이런 것은 종가에 사라. 내려올 때 사는 게 아니라 종가에 사셔라. 그래서 샀어. 그럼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럼 얘가 지금 또 22%인가 23% 갔죠. 그러면 높은 거야. 아무리 얘가 위에 매물대가 없다 어쩐다 하더라도 높아. 그럼 그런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는 여기서도 갈 수는 있어. 그럼 여기서 살 수는 있어요. 여기서 사도 돼. 사도 되긴 하는데 무너지면은 손절할 생각을 하고서 사라는 얘기야 항상.
무너지면은 손절할 생각을 하고서 사셔라. 아시겠죠? 왜 또 버텨주고 올라갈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매수 구간에서는 일단은 매수는 한번 해보셔라. 대신에 무너지면은 손절하고서 나올 생각을 하고서 매수를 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이 부분이 그래도 근 몇 프로예요? 17% 정도 됐었으니까. 아시겠죠? 자, 이렇게 빠지는 거야, 결국은. 그러니까 버추얼텍 한번 볼까요? 어떻게 빠졌나? 자, 왼쪽에 3분봉 차트를 보여드리는 거야, 이제. 어디서 어떻게 빠졌나. 자, 맨 여기서 팔았죠. 맨 꼭대기에서 팔았어. 맨 꼭대기에서. 음봉 맨 꼭대기에서. 그쵸? 영상. 그래서 딱 그때 빠져나오면은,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올라간 놈들은 이렇게 무슨 꼬깔콘 같이 이렇게 빠져나온다고. 그럼 물론 여기서 한번 사봐도 돼. 입질을 해봐도 되는데 이러한 패턴으로 내려오는 놈들은 빠질 확률이 많습니다. 뭐 5분봉이 왜 그러냐면 5분봉도 같이 본다 그랬죠. 그럼 요 부분이 무너져. 여기서 잘 팔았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오면은 얘는 계속 이렇게 장대 음봉 음봉 뭐 빨간 도찌, 이 빨간 도찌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한 번 더 뺀다고. 이어서 안 나와, 안 나와. 이기 때문에 매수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결국은 원위치 되는 거야. 이게 보세요. 일봉 보세요. 원위치 돼, 원위치. 걔가 빠져나와서 줄 때 먹고서 빠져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빠지네 하고서 계속 버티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인포뱅크는 그냥 점심 먹고 와가지고 뭐 다른 종목 없어서 그냥 뭐 마땅히 그냥 또 좀 사무실이 바쁘고 해서 그냥 입질만 했습니다. 입질만 했는데 지금 2.5% 먹고 있네. 그러니까 요 놈은 이제 내일 시초가를 한번 보려고 하는 겁니다. 내일 시초가를 보고서 한번 좀 보려고 관심 종목으로 해서 일단 입질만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매도를 고점 부분에서 방금 보셨죠? 그러니까 버추얼텍 같은 경우는 조금 손이 늦으면은 안 되는 부분이고, LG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초보분들이나 이런 부분은 다 팔 줄 알아야 돼. 그 자리에서 웬만한 종목들은 다 그 자리에서 무너지게 돼 있으니까 거기서 팔아서 최고의 수익을 챙겨줘야 돼. 아시겠죠? 빠지는데도 계속 들고 가면은 원위치 되고 덜 먹고 15% 먹을 것을 5% 먹고 6% 먹고 이런 부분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는 최대한도로 먹는 것도 많이 먹고 매수도 최대한도로 잘 잡아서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손절 리스크를 최소한도로 손실을 줄이고, 그 두 가지 매매를 먼저 연습을 하시면은 뭐 괜찮아요, 주식. 자, 아무튼 내일은 좀 장이 출렁일 수도 있으니까 배당락도 나오고 하니까 일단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내일 모레 이틀 남았네요. 아무튼 성투술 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